먼저 손위생을 위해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인슐린펜 뚜껑을 열고 인슐린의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부유물, 색깔의 변화, 공기방울, 남아있는 인슐린의 양. 혼합형 인슐린의 경우 손바닥으로 살살 굴리거나 기울여가며 가루가 보이지 않고 우윳빛깔이 될 때까지 이십 회 정도 혼합하여 줍니다. 인슐린펜 고무막 부위를 알코올솜으로 닦아주세요. 주사 바늘 종이 덮개를 제거해 줍니다. 주사 바늘을 인슐린펜과 수평으로 끼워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바늘의 겉뚜껑과 속뚜껑을 당겨서 뺍니다. 인슐린 용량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일에서 이 단위로 돌린 후 주입 버튼을 눌러 인슐린펜의 흐름을 확인합니다. 처방받은 인슐린 용량을 용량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숫자가 나올 때까지 다이얼을 돌려줍니다. 주사 부위를 알코올솜으로 소독 후 주사침을 피부에 찌르고 용량 표시창의 숫자가 영이 될 때까지 약물을 주입합니다. 약물이 완전히 주사되도록 육 초 이상 버튼을 누른 후 주사 바늘을 뺍니다. 알코올솜으로 주사 부위를 가볍게 눌러줍니다. 바늘 겉뚜껑을 다시 끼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바늘을 제거 후 페트병에 넣어 폐기합니다. 펜 뚜껑을 다시 끼워 보관합니다. 사용 중인 인슐린펜은 삼십 도 이하 실온에 보관 가능하고 처음 개봉 전 새 인슐린펜은 제품에 표기된 유효기간까지 냉장고에 보관합니다.